어, 안녕하십니까. 어, 제가 이천십사 년 유월 십일 어, 자체 제작한 나무젓가락 휴대폰 웹서핑 및 영상 촬영 거치대입니다. 어, 보시면 어, 나무젓가락을 이용해서 휴대폰 영상 촬영대를 만들었습니다. 이유는 수업 중에 어, 수업을 해야 하는데 동영상 촬영을 동시에 촬영하기에는 어, 상당히 비효율적이었고 편리하게 어, 어떤 물건을 만들면 어, 될 수 있거라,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어, 그래서 이러한 어, 제품을 주위에 있는 음, 어떤 생활용품으로 어, 제작을 하면 좋을 거라 생각했고, 어, 주위에 마침 나무젓가락이 보였고, 어, 나무젓가락을 이용해서 바로 제작한 영상 촬영 및 웹서핑 거치대입니다. 어, 먼저 웹서핑 기능에 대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웹서핑 기능은 다른 게 아니고 어, 휴대폰을 이 영상 촬영 거치대에 받침목 없이 바로 이 걸개로 인해 나무젓가락의 음, 끝의 모서리의 힘의 집중을 통해 휴대폰이 걸려졌습니다. 제가 인터넷을 한번 실행시켜 보겠습니다. 음, 다음은 카메라 모드이고요. 음, 인터넷 모드를 바꿔서 웹서핑이 가능합니다. 여기 리턴 버튼이 가능하고요. 이걸 누르면 다시 인터넷으로 들어갑니다. 예, 다음으로 페이지 들어가고 있습니다. 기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음, 전세의 종말, 청약의 꿈도 함께 사라져간다. 이런 기사가 떴네요. 백 버튼을 이용해서 다시 처음 화, 첫 화면으로 가보겠습니다. 예, 메뉴 버튼을 또 여기에 버튼을 휴대폰을 따로 빼지 않고 손으로 조작할 수가 있습니다.
예. 네. 어, 대략적으로 휴대폰 웹서핑 모드에 대해 어, 설명드렸습니다. 다음은 어, 휴대폰의 각도 조절 기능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각도 조절 기능은 수업 시에 앞에 앉을 수도 있고 뒤에 앉을 수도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 어, 그 앞에 프로젝터의 칩을 통해 영사되는 화면을 촬영하기 위해서는 각도 조절이 강해, 가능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나무젓가락을 이용해서 이렇게 각도가 각각 위치에 따라 달라지는 기능을 구현하였습니다. 음, 영상을 촬영해야 되기 때문에 방금과는 달리 휴대폰을 반대로 돌려서 화면이 이 방향으로 보이게끔 만들어주면 됩니다. 예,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예. 다음과 같은 기능으로 지금 영상 촬영이 되고 있습니다. 음, 앞에 수업시간 필기나 아니면 프로젝트의 영상을 촬영하고 싶으면 어, 이렇게 화면에 맞게 각도를 지속적으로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한 손으로 하기가 조금 힘드네요. 네, 이제 각도를 조금 더 눕혀서 변경해 보겠습니다. 각도를 최대한 눕힌 모드로 바꿔보겠습니다.
예, 다음이 최대한 눕힘 모드입니다. 촬영하고자 하는 화면이 휴대폰보다 가장 높은 위치에 있을 때 어, 바로 이런 각도를 이용해서 어, 휴대폰의 각도를 최대화시킵니다. 네, 영상 촬영이 잘 되고 있죠. 네, 이상 대략, 대략적인 휴대폰 영상 촬영 거치대 및 웹서핑용 나무젓가락 거치대에 대해서 설명드렸, 설명드렸습니다.